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흥에 있는 천관산에 왔습니다. 천관산 연대봉 정상까지 올라가 볼 건데, 오늘 코스 한번 보고 가도록 할까요? 여기 보시면 주차장에 등산 안내도가 있는데, 저는 현위치 여기 주차장에 여기 있고요. 장천재로 해서 금강굴 삼 코스로 연대봉까지 간후 양근암 이쪽 방향으로 해서 현위치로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면이 하산길 되겠습니다. 이따 이쪽으로 내려올게요. 저는 이쪽 삼 코스 금강굴 코스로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우리 아들하고 천관산 왔었었는데 그때랑 똑같은 코스여 가지고 어, 일단 길은 잘 압니다. 천천히 가면 될 것 같고, 그때 억새를 잘 못 담았는데 오늘은 억새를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관산 하면 억새 아니겠습니까? 장천재 앞에 왔습니다. 장천재가 천문과 지리에 밝았던 존재 위백규가 제자를 가르쳤던 곳이라고 합니다. 고려 공민왕 이십일 년 때 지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잠겨 있어 가지고 안에는 구경을 못합니다. 약 십오 분 정도 올라오면요, 마지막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니까 여기서 들렸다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기 앞에 보면 뭐 공원이 있거든요. 저기가 이제 바로 산으로 들어가는 길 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 코스 되겠고요. 저는 삼 코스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시그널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죠. 삼 코스로 가장 많이 오르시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그런 산에 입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화이팅!
천자의 면류관을 닮았다고 해서 천관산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는데, 천자가 누구냐? 그렇습니다. 하늘의 아들이죠. 그럼 하늘의 아들, <laughs> 하늘의 명을 받고 나라를 통치하시는 분, 네, 황제겠죠. 그 황제가 어, 머리에 쓰던 그 면류관을 닮았다고 합니다. 바위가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 수석 전시관 그렇게 표현하는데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법 힘드네. 초반에. 오, 초반에 잠깐 힘들었어요. 자, 이제 약간 평지가 나옵니다. 어디 보자. 환희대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가겠습니다. 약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첫 번째 조망터 나왔습니다. 보이시나요, 뒤에? 이야, 아직 올라갈 길이 많은데 이렇게 멋진 첫 번째 조망 보니까 아, 기운이 납니다. 자, 다음 목적지까지 쭉 올라 보도록 할게요. 아, 힘들 때마다 한 번씩 뒤를 돌아보니까 굉장히 힘이 납니다. 야, 이렇게 좋은 풍경이 있네. 아, 좋습니다. 아, 오늘 날씨도 기가 막힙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거 보려고 옵니다. 등산을 왜 하겠어요? 아, 하늘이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 저기가 선인봉 같은데 저기서 보는 view도 굉장히 멋있죠. 저기서는 천관산의 그 멋진 그 수석을 볼 수 있는 곳이어서 저쪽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환희대, 환희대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선인봉, 선인봉이 나옵니다. 선인봉으로 가서 풍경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으차. 선인봉 도착했습니다. 우와, 아, 좋다.
저 멀리 여러 암릉들이 보이시죠? 대세봉 있고요. 이야, 아, 좋다. 어떻게 이리 멋있지? 와, 장난 아닙니다. 선인봉의 멋진 풍경을 좀 더 멋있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인봉 풍경 봤고요. 이제 금강굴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소요됐습니다. 금강굴에 도착했어요. 자, 금강굴 쬐깐합니다. 이만해요. <laughs> 별거 없습니다. 아, 금강굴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길이 나눠져 있는데, 왼쪽으로 가면 환희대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종봉이 있습니다. 그 종봉에 돼지코 바위가 있는데 돼지코 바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돼지코 바위 앞에 왔습니다. 옆에서 보면 돼지가 선글라스 끼고 있는 모습처럼 생겼죠. 여기 앞에 팔 모양도 있고요, 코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야, 좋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뚱뚱한 사람 못 들어가겠는데. 우와, 아, 우와. 아, 여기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가겠습니다. 아, 무서워. 자, 우와, 좋다.
종봉에서 돼지코 바위랑 어, 풍경 찍었고요. 이제 대세봉 방향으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영상에 다 담을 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종봉 위에 보시면 석선봉이 있습니다. 이렇게 석선봉 이름표가 있네요. 이게 석선봉입니다. 다음 대세봉으로 올라보도록 할게요. 대세봉 앞에 왔습니다. 이렇게 뭉퉁거려 가지고 전체가 대세봉이네요. 대세봉이 가장 볼만합니다. 당번, 천주봉 있습니다. 저기 있네요. 보실까요? 자, 이게 당번하고 천주봉입니다. 저 멀리 어, 환희대 다 왔네요. 가보겠습니다.
두 시간 삼십 분 소요됐습니다. 환희대 도착. 오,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laughs> 많이 쉬면서 왔더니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와, 엄청 반가우신 분을 만났습니다. 우와, 대박. 아니, 천관산 오시면 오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먼저 올라오셨.
<laughs> 아, 걷고 뛰는 율터님.
계속 계속 기다리셔가지고 아, 나는 앞만 보고 달려와가지고 아, 우리 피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래 제가 먼저 올라오고 네. 올라오면서 만나기로 했는데 저는 봉우리에서 기다렸거든요. <laughs> 근데 지나가셨네요.
아니 저는 앞만 보고 막 가다가 아 거의 도착할 때가 됐는데 드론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힘들어.
아, 빨리 올라와야지.
아,
<laughs> 그래서 빨리 올라. 어디세요?
와, 아, 아, 예.
이랬더니 안 보여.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야, 아니네. 저 두 시간 삼십 분 걸렸어요. 여기까지.
기다리고 오신다고.
아, 도착. 저 멀리 연대봉도 보이고요. 자, 다도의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는 제주도 한라산이 보였었는데 오늘은 한라산은 안 보이네요. 아, 율전님께서 아이스크림을 사주셨습니다.
주려고. 사장님 무슨 맛?
바닐라 맛이에요.
취향이 다 틀리시 하기 전에.
아, 요즘 신기하게 계좌이체도 된다 그래서.
와,
우와, 이거 찍어 오십니까?
정상에서 먹는 아이스크림이 기가 막힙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계좌 확인하세요. 사천 원입니다.
아, 아, 하나 이천 원이네요.
예.
저희는 진즉봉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천관산 하면 억새인데 억새가 이야, 가득 폈습니다. 진즉봉 오백 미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핑크스 바위 앞에 왔습니다. 스핑크스 머리를 닮았다고 하는데 저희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잘 모르는데 그 각도가 있습니다. <laughs> 자,
천관산 가면 천관산만 간다. <laughs>
여기서 보시면 스핑크스 머리처럼 생겼죠?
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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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귀, 귀, 귀.
어, 그렇죠. 예.
와, 아, 머리구나. 머리, 단발머리.
이야, 그렇죠.
와, 진짜 그렇네.
신기하죠.
와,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는데 저는 위험한 거 싫어해서 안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무서워서 안 올라가요.
이 바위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누가 이렇게 올려놓은 것도 아니고. 와, 진짜.
그러니까요. 너무 신기해요.
돌을 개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예, 예, 맞아요. 자연의 신비가 대단합니다.
난 이게 더 신기해.
<laughs> 이거 저 있는지 알았는데 그때 길을 못 찾아가지고 이렇게 깊숙이 들어오는지 몰랐어요.
아, 아 아까는 다른 거 아예 빠져나가는 길처럼 보이더라고.
역시 공부를 해야 됩니다. <laughs>
꼬막 선배님 진즉봉에서 스핑크스 바위까지 넘어갑니다.
이야.
저는 꼬박 선배님 따라다니고.
<laughs> 저희는 진즉봉 보고 환희대에서 이제 연대봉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관산 연대봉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아, 가을가을합니다. 천관산 억새가 왜 유명한지 여기 올라와 보니까 알 것 같습니다. 자, 천관산 칠백이십삼 점 일 미터 도착했습니다. 와.
와,
<laughs> 자, 드론.
드론 갑니다.
이야, 최고의 경치를 보여주고 있는 천관산 연대봉입니다. 와, 진짜 가슴이 뻥 뚫리네. 이렇게 멋집니다. 야, 억새도 멋있고 다도의 멋진 풍경은 더 멋있고, 야, 행복합니다. 행복해. 이래서 산에 오나 봅니다. 자, 저쪽에 한라산은 안 보이고요. 이쪽에 지리산 천왕봉 역시 안 보이고요. 그렇지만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아, 좋다. 자, 현재 천관산 연대봉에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은 일 코스, 일 코스 방향으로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양근암 바위 있는 쪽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출발. 정원암에 도착했습니다. 야, 돌이 신기하게 생겼죠? 자연적으로 생긴 이 바위가 이렇게 생겼네요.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양근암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사진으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구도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 있는데 약간 이 각도에서 잘 보이네요. 도착했습니다. 와, 하산 완료했습니다. 정확하게 네 시간 사십 분 소요됐습니다. 오늘 천관산 유명한 억새 멋지게 봤고요. 그 수석 전시관이라고 하는 이런 수석들도 멋있게 봤고요. 어, 오랜만에 우리 율터 형님 만나가지고 <laughs> 장흥, 장흥에서 저녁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걷고뛰는 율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